다 같이 사도신경 신앙고백 드리심으로 칠월 삼십일 수요일 새벽 예배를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구십육 장입니다. 오늘의 찬양 찬송가 구십육 장. 찬송가 구십육 장. 찬송가 구십육 장 예수님은 누구신가? 찬송가 구십육 장 일 절, 이 절 부르고 간주하고 또 삼 절, 사 절 부르겠습니다. 예수님은 누구신가? 우는 자의 위로와 없는 자의 풍성이며 절한 자의 높음과 잡힌 자의 놓임되고 우리 기쁨 되시네. 예수님은 누구신가? 약한 자의 강함과 눈먼 자의 빛이시며 병든 자의 고침과 죽은 자의 부활되고 우리 생명 되시네.
예수님은 누구신가? 주한자의 청함과 죽을 자의 생명이며 죄인들의 중보와 멸망자의 구원되고 우리 평화 되시네. 예수님은 누구신가? 온 교회의 머리와 온 세상의 구주시며 모든 왕의 왕이요 심판하실 주님 되고 우리 영광 되시네. 아멘. 하나님 말씀 찾겠습니다. 이사야 사십사 장입니다. 하나님 말씀 이사야 사십사 장. 이사야 사십사 장 육 절. 이사야 사십사 장 육 절. 예, 우리 육 절 우리 믿음으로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이스라엘의 왕인 여호와, 이스라엘의 구원자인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나는 처음이요 나는 마지막이라. 나 외에 다른 신이 없느니라. 아멘. 우리 하나님은 처음이시고 마지막이시죠. 모든 시작과 끝이 되어 주시죠. 우리는 그 과정 중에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절대 속지 마세요. 우리의 인생에 있어서 어, 어떤 힘든 일, 어려운 일, 그것은 우리 인생 전체 속에서 일부분입니다. 지나가는 과정입니다. 거기서 무너지면 안 돼요. 이것만 여러분들이 슬기롭게 믿음 가지고 잘 넘어서면 그 앞에 이제 응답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 너무나 중요합니다. 우리 하나님은 알파와 오메가, 우리의 인생 전체를 다 알고 있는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오늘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나는 처음이다, 나는 마지막이다, 나는 알파다, 나는 오메가다 하시면서 어, 나 외에, 그렇죠? 나 외에 다른 신이 없느니라. 다른 신이 없느니라.
이건 정말 중요한 말씀이죠. 어, 결국에는 여러분 하나님 외에 나를 도와줄 분은 없습니다. 어, 정말 우리 하나님은 유일하신 하나님이시죠. 여러분을 치료하실 수 있는 분은 한, 한 분밖에 없습니다. 여러분을 구원할 수 있는 분, 어, 여러분들을 위로하고 여러분을 인도하고 보호할 수 있는 분은 딱 한 분이십니다. 유일하신 하나님. 나 외에 다른 신이 없다. 어떠한 우상도 다른 신이 우리를 구원할 수 없다. 너희를 구원할 수 없다. 우리 오직 유일한 하나님만이 나의 도움이 되신다. 어, 이런 중요한 말씀이십니다. 어, 어제 우리가 새벽 예배를 통해서 이사야 사십삼 장의 말씀을 우리는 받았죠. 우리 하나님은 지금도 일하고 계십니다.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다. 네가 물 가운데로 불 가운데로 지날지라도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다. 내가 너를 지었고 내가 너를 만들었다. 내가 새 일을 행할 것이다. 내가 지금도 일을 하고 있다. 내가 하는 일들을 누가 막을 수도 없다. 너무 진짜 중요한 말씀들이 나왔죠. 그런데 뭐라 합니까? 그러나 너는, 그러나 너는 어떻게 보면 진짜 하나님께 참된 예배가 안 되고 있고 기도가 안 되고 있고 우리 하나님 일하고 있는데 우리 하나님 일하실 건데 그러나 너는, 이게 바로 이사야 사십삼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사 절이었습니다. 여러분 어디에 집중하고 있습니까? 만약 여러분 오늘 새벽 예배를 드리는 중에도 내가 듬성듬성 뭔가 중간에 필름이 끊기듯이 내가 집중을 못하고 있다. 내가 다른 것에 내가 신경이 가고, 저는 어떠한 것으로도 나의 시간을 하나님께 드려야 할 이 시간을 단 일 분도 십 초도 우리가요 놓쳐서는 안 됩니다. 특히 여러분 예배 드리는 이 시간에는 우리가 엄청나게 영적 싸움하면서 말씀을 드려야 되는 것입니다. 그 여러분 참 중요합니다. 자, 우리는 오늘도 우리에게 주신 이 생명의 복음, 예수 그리스도, 여러분 이 복음을 들고 우리 각 현장으로 들어가야 되겠죠. 어, 특별히 이번 주리 주일 강단 말씀, 하나님께서 말씀을 통해서 이미 답을 다 주셨습니다. 하나님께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요한일서 삼 장 일 절입니다. 하나님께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이렇게 받아주셨죠. 그래서 양자라고 하는 양자, 로마서 팔 장 십오 절에 보니까 우리가 더 이상 무서워하는 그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이제 우리는 양자의 영을 받았다 돼 있잖아요. 그러면 그 양자가 뭡니까? 우리 하나님은 나의 아버지가 되시고 나는 하나님의 자녀가 된 거죠.
여러분, 이게 웬 축복입니까? 저와 여러분은 죄인입니다. 죄의 결과는 비참합니다. 근데 우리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가 되어주시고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 이건 굉장한 축복이죠. 그 우리는 이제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기 때문에 하나님 자녀답게 살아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삶을 되돌아보세요. 하나님 자녀답게 살고 있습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는 가장 먼저 아버지의 이름을 부르는 겁니다. 아버지, 아버지, 아버지. 우리 예수님께서는 마태복음 육 장 구 절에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아버지의 이름을 불렀어요. 우리 예수님께서는 가장 먼저 아버지의 이름을 부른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는 아버지의 이름을 불러야 돼요. 그 여러분 참 중요합니다. 여러분 기도할 때 아버지의 이름을 부르세요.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 여러분 아버지의 이름을 부를 때 굉장히 위로가 되어집니다. 힘이 생깁니다. 마음이 평안해집니다. 아버지의 이름을 부르세요. 우리 아버지께 도와주십니다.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 자녀답게 살기 위해서 우리는 no 두려움. 하나님이 나의 든든한 배경이 되기 때문에 우리는 no 두려움, no 염려, no 불안. 불안할 거 없습니다. 여러분 앞으로 일 때문에, 미래 때문에 불안할 이유가 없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나의 든든한 배경이 되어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십 장 이십팔 절 이십구 절 아버지가 나를 붙들고 있대요. 아버지 손에서 누구도 빼앗을 자가 없대요. 하나님이 여러분을 지켜주십니다. 요한 일서 오 장 십팔 절 요한 일서 오 장 십팔 절에 보니까 그분이 나를 지켜주심에 악한 자가 와서 내 머리카락 하나, 내 옷 하나 만질 수가 없어요. 하나님이 우리를 완벽하게 인도하십니다. 그럼 그러니 우리는 no 두려움, no 염려, no 불안이죠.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됩니까? 우리 속에 있는 우리가 하나님 자녀답게 살기 위해서 우리 속에 있는 미움, 다툼, 시기, 아웃. 그렇죠? 나가라. 어, 나가라 해야 되겠죠. 우리 속에 있는 미움, 다툼, 시기 이거 싹 다 아웃시켜야 됩니다. 그래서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요한일서 삼 장 십 절에서 십일 절 하나님의 자녀와 마귀 자녀의 구분할 수 있는 방법이 여기 나와 있어요. 하나님의 자녀와 마귀의 자녀가 드러난대요. 표시가 납니다. 어떻게 해요? 형제를 사랑하느냐 사랑하지 않느냐. 죄송하지 않으면 성경은 분명히 십일 절에 말하고 있죠. 형제를 사랑하지 않으면, 교회 형제를 사랑하지 않으면, 미움이 있고 다툼이 있고 시기가 있고, 아직까지도 아, 나 제 인간 싫어. 난 한번 내 눈밖에 나면 나 쟤 싫어.
그러면 하나님께서요, 하나님의 사람이 아니돼요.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돼요. 여러분, 이건 진짜 우리가 깊숙이 생각해 봐야 됩니다. 이건 진짜 중요한 겁니다. 어. 야고보서 삼 장 십사 절에서 십육 절입니다. 이런 미움, 다툼이 시기는 누구의 것? 귀신의 것이라고 했습니다. 성령의 역사는 아니죠. 그렇죠? 귀신의 것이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속에 혹이라도 이게 있으면 아웃시켜야 됩니다. 우리는 오늘도 하나님 자녀답게 살아가는 것입니다. 아버지의 이름을 부르세요. 하나님 아버지의 이름을 부르세요. 우리 하나님께 여러분을 도와주시고 여러분이 힘주시고 은혜 베풀어 줄 것입니다. 자, 오늘 이사야 사십사 장을 통해서 우리는 또 중요한 말씀을 또 여러분에게 전달하기 원합니다. 우리 하나님은 유일하신 하나님이시죠. 유일하신 하나님이시죠. 그래서 오늘 이사야 사십사 장 육 절에 나 외에, 그렇죠? 우리 하나님께서 나 외에 다른 신 없다. 나 외에 다른 신이 없느니라. 그렇죠? 우리 하나님이 유일하신 하나님이시죠. 신명기 육 장 사 절을 보세요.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다. 오직 유일한 여호와다. 분명히 성경은 우리에게 중요한 말씀으로 우리 교훈하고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오직 한 분이십니다. 부처요? 어? 다른 종교 우상 없습니다. 알라 없습니다. 어? 사람이 만들어낸 거예요. 다른 종교는. 성경은 말하고 있죠. 고린도전서 팔 장 오 절부터 육 절. 세상에는 많은 신이 있고 사람들이 섬기는 주인들이 있대요. 하지만 한 하나님, 한 분 하나님, 하나님은 한 분이십니다. 한 아버지. 우리 아버지는 딱 한 분이십니다. 여러 분이 아닙니다. 우리가 섬겨야 될 하나님은 한 분이십니다. 아무리 세상에 많은 신이 있고 많은 주가 있다 할지라도 요한복음 십칠 장 삼 절이죠. 여기 보니까 유일하신 참 하나님, 여러분 유일하신 참 진짜 하나님. 여러분 영생은 우리가 어떻게 영생을 받습니까? 어떻게 우리가 구원받습니까? 어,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아는 것이라고 했어요. 우리가 그분을 알아야 돼요. 그래서 저는 그렇습니다. 어, 진짜 유일하신 하나님. 저는 오늘 하나님 말씀을 탁 묵상하면서 우리 하나님은 처음이시요 마지막이다. 알파와 오메가다. 그러면서 나 외에 다른 신이 없느니라. 어? 너를 구원할 구원자 유일하신 하나님밖에 없다. 너를 모든 질병에서 치료할 수 있는, 너의 상한 마음을 치료할 수 있는 치료자는 오직 하나님밖에 없다. 너를 상담해 주시고 상담자, 또 너를 위로해 주시는 분은 오직 유일하신 하나님밖에 없다. 오늘 이걸 말하는 겁니다. 너를 인도하고 인도자, 너를 보호할 수 있는 보호자, 오직 한 분 하나님이시다. 나의 도움이 되시는, 여러분의 도움이 되시는 분, 여러분을 도와주시는 분은 오직 유일하신 하나님이에요. 그럼 우리 어떻게 됐습니까? 저는 다른 거 없습니다. 진짜 우리 유일하신 하나님, 이 하나님 나를 치료하시고 나를 위로하시고 나의 도움이 되신 그 하나님 아버지의 이름을 부르는 겁니다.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의 아버지의 이름을 부르는 겁니다. 이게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여러분 하나님 아버지의 이름을 부르세요. 여러분 다른 거 찾지 마시고 아버지의 이름을 불러야 되는 것입니다. 어, 그래서 어, 이 너무나 진짜 중요한 이런 부분들, 그 여러분 오직 유일하신 하나님, 한 분 하나님. 어, 여러분 이런 게 있잖아요. 마마보이라고, 마마보이. 늘 엄마, 아빠. 늘 엄마 아빠의 그 그늘 아래서요 벗어나질 못해. 어, 마마보이. 그렇죠? 또 이런 것도 있습니다. 자기 마누라, 자기 사랑하는 여자, 와, 너무 기대고 이렇게, 그렇죠, 하는 거. 또 자기 남편에게 너무 의지하고 이렇게 기대는 거. 여러분 그것도 필요하지만 그게 그렇게 좋은 게 아닙니다. 그게 금술이 좋고 보기 좋은 게 아닌 것 같아요. 남들이 볼 때는 와 멋있, 어, 이렇게 어, 좋게 볼 수 있겠지만 저는 그 아닌 것 같아요. 여러분 진짜 우리를 도와주고, 그렇죠? 우리를 보호해주고 우리 치료자가 되어주시고 나의 도움이 되시는 분은 하나님 아버지밖에 없습니다. 한 분이십니다. 저는 오늘 이사야 사십사 장을 보면서 여러분의 고민거리, 여러분의 갈등거리 해결할 수 있는 유일하신 분 하나님밖에 없다. 유일하신 하나님밖에 없다. 그 여러분들이 오늘 이 중요한 하나님 말씀을 다 기억하셔야 됩니다. 오늘 여러분 아버지 이름을 불러야 되겠죠. 하나님 아버지 이름을 불러야 되겠죠. 어, 여러분 남편도 아니고 여러분 아내도 아닙니다. 여러분 남자친구도 아닙니다. 여자친구도 아닙니다. 엄마도 아니고 아빠도 아닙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찾아야 되겠죠. 하나님만이 유일하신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그분은 알파와 오메가, 시작이요 끝이 되어주시는, 내 인생 전체를 이끌어주시는 모든 것이 하나님의 절대 주권 속에 있는 것이죠. 여러분 그 하나님을 찾으세요. 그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세요. 그 하나님께 엎드리세요. 그분만 바라보세요. 그분의 이름을 부르세요. 우리 하나님 역사하실 것입니다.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이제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내주 인도 역사 충만하심이 귀한 말씀 언약 잡고 유일하신 하나님을 찾고 기도하며 부르며 응답을 누릴 우리 함께하는 게 우리 모든 성도들과 오늘 밤에 있을 우리 수요예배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항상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 우리 믿음 가지고 우리 한 목소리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귀하고 복된 날, 소중한 날 하나님 주신 거 너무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하나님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우리는 오늘도 하나님 진짜 필요합니다. 하나님의 도우심과 하나님의 돌보심이 필요합니다. 오늘 우리 칠월 삼십일 우리가 한 번도 살아본 적이 없는 이 날을 또 우리가 살아가면서 우리가 오늘도 하나님 의지합니다. 정말 유일하신 하나님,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 의지합니다. 주의 이름 부르며 나갑니다. 아버지요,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정말 주의 이름 부르며 나갈 때마다 하나님 역사해 주시옵소서. 특별히 오늘 또 수요예배가 있는 날입니다. 수요예배를 통해서 하나님 앞, 하나님 앞에 하나님이 찾으시는 예배자로 서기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또 오늘 수요예배를 통해서 하나님 말씀이 들려주고 믿어주고 깨달아지며 하나님 말씀을 통해 우리가 힘을 얻기 원합니다. 정말 우리가 주린 영혼 되어지고 우리가 정말 사모하는 영혼 되어져서 예배를 사모하고 은혜를 사모하고 말씀을 사모하며 나갈 때마다 하나님 채우시고 응답하시고 하나님 역사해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이 중요한 예배 시간 되어지기 원합니다. 이 일을 방해하는 어둠의 세력이 무너지며 정말 우리가 오직 하나님께 집중할 수 있는, 오직 하나님 한 분만 우리가 앙망하며 달려갈 수 있도록 주여 아버지 하나님이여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중요한 이 시간에도 우리가 하나님께 정말 집중하기 원합니다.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만 의지하는 시간 되어지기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완벽하게 정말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모든 것이 내 뜻이 아닌 하나님의 뜻대로 우리가 정말 되어지기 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인도받기 원합니다. 하나님 말씀에 붙잡힌 우리의 삶이 되어지기 원합니다. 주님 주관하시고 역사하시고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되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 모든 것 되신 주님을 경배합니다. 하나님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주 성령께서 정말 역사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모든 것 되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특별히 아버지 하나님, 이번 주 우리 귀한 강단 말씀 그대로 요한일서 삼 장 일 절입니다. 하나님의 자녀, 정말 아버지 우리를 정말 아버지 하나님 <clears throat> 무서워하는 정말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영을 받았으므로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 부를 수 있는 하나님 귀한 응답 주신 것 너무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가 되시고 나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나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 주신 것 너무 감사를 드립니다. <clears throat> 아버지 하나님, 이제 우리가 하나님 자녀답게 정말 살아갈 수 있도록 주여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살아가기 원합니다. 하나님 자녀답게 살아가기 원합니다. 날마다 정말 매 순간마다 아버지의 이름을 부르기 원합니다. 아버지의 이름을 부르며 찾고 기도가 되어지기 원합니다. 우리 예수님께서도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라고 고백했습니다. 아버지여, 아버지, 아버지 이름을 찾고 우리가 나가기 원합니다. 매 순간마다 아버지의 이름을 부르며 나가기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이여, 아버지여, 아버지. 오늘 우리 함께하는 게 성도들이 하나님 아버지의 이름을 부름으로 기도가 되어지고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 바라보며 달려갈 수 있도록 주여 아버지 하나님이여 축복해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는 하나님이 나의 든든한 배경이 되기 때문에 두려워할 이유가 없고 염려할 이유도 없고 불안해할 이유도 없습니다. 아버지 하나님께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clears throat> 아버지 하나님, 이 모든 잘못된 것들을 다 버리기 원합니다. <clears throat> 아버지 하나님 역사해 주시옵소서. 혹여라도 우리 속에 있는 미움, 다툼, 시기 아버지 하나님 <clears throat> 다 버리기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하나님의 자녀로서 사랑할 수 있는 마음 주시옵시고 믿음 가지고 달려갈 수 있도록 모든 사람을 사랑으로 품을 수 있는 은혜가 임하도록 주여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오늘도 생명의 말씀으로 우리에게 귀한 답을 주신 것 너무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자녀답게 오늘 우리는 정말 당당하게 믿음 가지고 정말 달려가서 가는 곳마다 모든 삶 속에 승리의 깃발을 꽂을 수 있도록 주여 아버지 하나님이여 <clears throat> 축복해 주시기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돌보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오늘도 이사야 사십사 장을 통하여서 또 귀한 생명의 말씀 주신 것 너무 감사를 드립니다. 이스라엘의 왕인 여호와, 이스라엘의 구원자이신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나는 처음이요 나는 마지막이라. 나 외에 다른 신이 없느니라. 하나님 그렇습니다. 알파와 오메가 되셔서 모든 걸 다스리시고 통치하시는 주여. <clears throat> 아버지 하나님, 모든 것이 하나님의 손 안에 있습니다. 모든 게 하나님의 절대 주권 속에 있습니다. 우리는 이 사실을 믿고 나 외에 다른 신이 없느니라. 하나님 유일하신 하나님, 이 유일하신 하나님을 바라보기 원합니다. 오늘 이사야 사십사 장 육 절 말씀 그대로 나 외에 다른 신이 없느니라. 아버지 하나님, 또 정말 아버지 신명기 육 장 사 절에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그렇습니다. 하나님만 유일한 여호와가 되십니다. 하나님 역사해 주시옵소서.
고린도전서 팔 장 오 절 육 절에 세상에는 많은 신이 있고 많은 주가 있습니다. 불신자들은 그들을 섬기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믿는 한 하나님, 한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 유일하신 하나님. 요한복음 십칠 장 삼 절에 <clears throat> 영생은 유일하신 참 하나님을 아는 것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을 더 알아가기 원합니다. 유일하신 하나님을 더 알아가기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clears throat> 우리의 구원자가 되시는 유일하신 하나님, 나의 치료자가 되시는 유일하신 하나님, 나의 상담자가 되어주시고 나의 위로자가 되어주시는 유일하신 하나님, 내 인도자가 되시고 보호자가 되시는 나의 유일하신 하나님, 나의 도움이 되시는 유일하신 하나님, 내가 정말 아버지 하나님의 이름을 부릅니다. <clears throat> 유일하신 하나님 아버지의 이름을 찾습니다. 아버지여, 아버지여. 오늘 우리 함께하는 성도들이 아버지의 이름을 부르며 나갈 때마다 하나님께서 도우시고 붙들어 주옵시고 하나님께서 굳세게 하여 주시옵소서. 직장에서, 학교에서, 사업장에서, 모든 만남 속에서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 축복하시고 하나님만이 나의 유일하신 하나님인 걸 믿기 원합니다. 나 외에 다른 신이 없느니라. 하나님 외에는 없습니다. 나를 구원할 분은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아버지는 나를 치료할 분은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의지합니다. 하나님만 바라봅니다. 역사해 주시옵시고 오늘 우리 함께하는 성도를 지켜 돌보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축복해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역사해 주시옵소서. 모든 것 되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영광 받아 주시옵시고 축복해 주시옵소서.